안녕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토요일 칠월 십칠일 어, 회사예요. 여기는 소노호텔앤리조트 대전사무소예요. 제가 주중에는 보통 서울 경기 쪽에서 회원권 계약이 있어서 주로 출장을 많이 다녀요. 그런데 주말 같은 경우는 회원분들 예약 그리고 급한 예약 때문에 회사를 오곤 하는데, 뭐 서울에서 계약 있어도 밤에는 회사를 들려야 돼요. 왜냐면 회원분들 예약은 제가 음, 지금 십 년차 정도 됐는데 처음부터 예약을 도와드려서 그런 분들은 제가 지금도 여전히 계약 기간은 많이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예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회원권 계약은 보통 노블리안, 예, 노블리안 상품 많이 계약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지금 여름 성수기 그 확정 예약 때문에 급하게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이 회원권 계약을 많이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노블리안 회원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칠월 분양 가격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용하는 부대시설 혜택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음, 노블리안 회원권은 저희가 음, 보시면 이렇게 실버, 골드, 로얄, 프레지덴셜 네 가지로 나뉘어요. 실버 회원권은 저희 뭐 소노펠리체, 소노빌리지, 그리고 뭐 소노캄, 거제, 변산리조트, 복층 사십 평형을 이용하는 회원권이에요. 그래서 룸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골드 회원권은 오십 평형 사용하는, 음, 룸 세 개 사용하는 회원권이고, 로얄은 육십 평. 그 프레지덴셜은 저희가 직영체인에 다 있진 않아요. 프레지덴셜 객실 같은 경우는 저희 소노펠리체 비발디파크, 소노펠리체 비발디파크 빌리지, 그리고 양양솔비치 프레지덴셜 있고요. 삼척솔비치 프레지덴셜 호텔이 있어요. 삼척솔비치 오픈했을 때 그 저희 사장님실로 해서 만들었던 객실이라 저희가 노출은 안 됐었어요. 근데 신문 기사는 나왔었어요. 거기가 파노라마 뷰로 약 한 팔십팔 평형 정도 되는 거실이 굉장히 큰 화려한 객실이에요. 그런데 저희 삼척솔비치 프레지덴셜 스위트 로얄 프레지덴셜 호텔이 약 한 한 달 전에 오픈이 됐어요. 운영되는 객실은 딱 하나예요. 그래서 프레지덴셜 회원권으로 예약도 되고요. 그 호텔은 로얄 프레지덴셜이어서 로얄 회원권도 호텔 프레지덴셜인데 예약이 되더라고요. 물론 저도 회원분을 보냈습니다.
근데 프레지덴셜 같은 경우는 전 지역에 많지가 않아서 프레지덴셜 회원권 구매하시면 주로 다른 직영체인은 뭐 로얄이나 골드, 실버로 이용하셔야 돼요. 그 프레지덴셜은 저희가 분양 상품이 없어요. 시월에 오픈되는 그 강원도 고성 델피노, 소노펠리체 델피노 노블리안 저희가 동이 오백사십이 시월 중순에 오픈돼요. 그래서 그 지분으로 해서 저희가 신규 분양권이 출시가 되었는데 지금 프레지덴셜은 딱 다섯 객실이 저희가 오픈이 돼서 저희가 노블리안 객실 하나당 여섯 개의 상품이 구성이 돼요. 그래서 프레지덴셜 같은 경우는 그 소노펠리체 델피노로 객실 하나 다섯 개니까 육오 삼십, 삼십 개 회원권 출시로 분양은 마감됐어요. 뭐 나올 계획은 없고요. 뭐 남해나 저희가 뭐 신규 사업장 보령, 원산도 그쪽에 오픈이 되면은 저희가 프레지덴셜, 음, 상품이 그땐 출시될 거예요. 지금은 전혀 없습니다. 회원제도 마찬가지고요. 프레지덴셜은. 지금 그래서 저희가 그 회원권 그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많이 아실 거예요. 워낙 정보가, 음, 방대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칠월에 대한, 음, 회원권 가격 설명을 해드릴게요. 공유제, 회원제 이 두 가지로 해서 저희가 공유제는 등기 권리증이 나오는 거예요. 등기 권리증이 나오고 회원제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만기예요. 이십 년 만기로 분양금을 전액 환급받는 거예요. 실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음, 십 년제 옵션도 있어요. 십 년 옵션으로 하게 되면은 이 분양가에서 우리가 만약에 실버 기명을 했다. 이십 년이 너무 길어요. 십 년만 할 거예요. 하실 경우에는 요거를 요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 업해서 십 년 만기 리콜 회원권으로 계약할 수가 있어요. 프로모션 진행 중이고, 음, 뭐부터 설명을 해드릴까요? 저희는 회원권 가격이 일시불하고 이렇게 분할 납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가격 보시면 제가 간단하게 로얄로 많이 할게요. 로얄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로얄 기명회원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시불 금액으로 이억 이천백이십이에요. 그런데 분할 납부, 분할 납부는 이억 삼천이백팔십이에요. 요건 일시불가는 어떻게 진행되냐면 계약금 이천삼백이십팔만 원을 납부해 주시잖아요. 그러면은 회원번호가 나와서 바로 콘도를 예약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물론 여름 성수기 예약도 가능합니다. 여름 성수기 추첨 접수는 종료됐지만 계약금 납부하시고서 잔금을 한 달 이내 납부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계약금 납부하시고 아 이거 괜히 샀어, 아 이런 상황이 <laughs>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계약금 납부하셨잖아요. 계약 파기가 가능해요. 십오 일 이내에. 음. 그래서 저는 보통 뭐 일시불, 저희가 콘도 회원권 없어도 잘 살고 있잖아요. 여행도 잘 다니시는 분들 계시고. 그래서 계약금 납부하시고 좀 고민하시고 잔금을 납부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음, 한 번에 납부하셔도 되는데 안정적으로 계약금 납부하시고 좀, 어, 음, 좀 생각하실 여유를 좀 갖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안정적으로 여기. 그리고 분할 납부 같은 경우는 이 계약금을 납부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천삼백이십팔만 원 똑같아요. 저희가 회원 번호가 발급돼서 콘도를 바로 이용하되 삼 개월 단위예요. 노블리안은 삼 개월 단위로 중도금을 납부하시는 거예요. 삼 회로. 삼 회 납부하시고 그 다음에 계약일 기준으로 삼 개월 지난 마지막 잔금은, 음, 잔금으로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총 사 회로 해서 분할 납부예요. 분할 납부라고 해서 뭐 나눠서 내는, 음, 그냥 기간은 정해져 있죠. 계약일 기준이니까. 그래서 요 두 가지 가격으로 달라요. 어. 공유제는 요렇게 잔금을 납부하면은 등기 권리증이 발급돼요. 취득세를 납부하시라고 저희 법무사, 저희 대명, 소노, 대명그룹, 저희 매니저 분이 연락을 주실 거예요. 음, 취득세 납부 안내를 받으신 후 취득세 고지서가 납부되면은, 음, 납부해 주시면 되고요. 뭐 취득세를 직접 신고하시는 건 아니에요. 음, 기다리시면 연락 오면은 어, 취득세 납부하세요 하시면은 그때 납부하시면 되고요. 자, 회원제. 회원제 멤버십이에요. 회원제 같은 경우는 그냥 이십 년 만기 전액 환급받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보시면은 일시불, 분할 납부 요렇게 나뉘어 있죠. 일시불 분양가, 아 이것도 똑같아요. 일시불로 뭐 할인되고 분할 납부로 한다고 해서 요것도 금액이 일시불이 더 낮거든요. 약 오 퍼센트 정도. 얘도 계약금 납부하시고 우리가 일시불 할지 분할 납부할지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 할인된다고 해도 약간 의미가 없는 게 그 멤버십 회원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로얄로 무기명으로 이억 구천백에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이억 구천백만 원을 환급받으시는 거예요. 이십 년 만기 때. 그리고 저희가 삼억 육백삼십만 원으로 분할 납부로 했어요. 이렇게 중도금 사회로 해서 납부하셨는데 분할납부라면 분할납부 금액을 환급받으시는 거예요. 내가 낸 금액 그대로 환급받으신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설명해야 될 게 신규 혜택. 음. 신규 혜택은 저희, 제, 저한테, 음, 어디 갔지요? 제 거 명함이 여기 있습니다. 이 자료는요, 음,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부장 공일공 구삼구이 일일공육으로 연락 주시거나, 어, 문자 메시지로 주시면 제가 회원권 안내자료 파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음, 그리고 카카오톡. 카카오톡 아이디가 제가 케이에스엠 일일공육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아이디 연락 주시면 제가 파일 있어요. 노블리안 회원권 파일하고 노블리안 회원권 카탈로그하고 혹시 법인 회원권으로 우리가 노블리안 회원권을 구매한다 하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요렇게 만든 법인 세무 비용 처리, 우리 감가상각이랑 건물분에서 복리후생비 처리, 요 자료를 파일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내용, 어, 이거 공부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전화 주세요. 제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어, 미팅 일정 주시면 제가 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보통 서울? 네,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 경기권 분들은 저한테 시간 주시면 뭐 복지 담당자님, 대표님, 그리고 임직원분들이 콘도 이용하시잖아요. 법인으로 구매하시면 제가 브리핑 해드리니까 리조트 뭐 객실 타입이라든지 인원이 많을 때 뭐 객실을 다수로 잡아서 우리가 워크샵도 진행할 수 있는 상황, 그런 내용까지 해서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니까 일정 주시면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음. 이 자료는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쉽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부장 공일공 구삼구이 일일공육. 그리고 제가 노블리안 신규 혜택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회원권을, 음, 자, 노블리안 신규 혜택입니다. 기명회원, 무기명회원권 요렇게 있어요. 근데 기명회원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실버 회원권은 여덟 분이 등록되는 거예요. 골드 회원권은 열 분, 로얄 회원권은 열두 분, 프레지덴셜 회원권은 열두 분. 똑같은데 프레지덴셜은 지금 회원권이 출시 예정도 없으니까 그냥 실버하고 골드하고 로얄하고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가 실버 회원권 하셨어요. 실버 회원권 하시면은 정회원 두 분 등록돼요. 정회원 여기서 보시면은 기명회원권으로 보시면 돼요. 저한테 증명사진이랑 주시면 화상카드 등재하거든요. 그래서 정회원은 여기 뭐 골프 혜택이나 객실 할인 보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정회원, 가족회원, 지명회원으로 해서 다 증명사진이 등재가 돼요. 카드는 콘도 체크인 하실 땐 카드 소지 안 하시고요. 뭐 앱카드 안 보여줘도 저희가 프론트에 얼굴 사진이 떠요. 기명회원. 음. 그래서 요 혜택을 받는 건데 이게 무제한은 아니에요. 객실 할인은 일 년 육십 박으로 해서 우리가 오십 퍼센트 선택하시면은 일 년 육십 박으로 해서 이 년 할인되고요. 삼십 퍼센트로 선택하시면은 삼 년 할인돼요. 그리고 부대시설은 보시면 얘는 이 년이에요. 이 년 동안 할인받고요. 음, 그래서 지금 기명회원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자, 기명회원권 신규 혜택이 종료가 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써요? 부대시설 혜택이 없나요? 있습니다. 자, 노블리안 기명회원권 음, 기본 혜택은 우리가 이 신규 혜택이 종료됐잖아요. 신규 혜택이 종료되면 이렇게 기본 혜택이 있어요. 카드별로. 그래서 정회원, 가족회원, 그리고 지명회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객실 요금은 그냥 기명회원권 요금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 신규 혜택에서도 객실 요금은 회원 요금에서 할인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회원 요금이라 함은 저 기명회원 요금이에요. 무기명 회원 요금은 아니에요. 저희가 무기명 요금보다 기명회원권 요금이 더 저렴해요. 우리 신규 혜택이 종료됐어요. 그럼 부대시설은 우리 노블리안 정회원, 기명회원은 오션월드 어드벤처 플레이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내용 보시면 할인율이 정회원, 가족회원 비슷해요. 노블리안 라운지는 무료로 평생 사용하시는 거고, 여기는 소노펠리체 클럽하우스 사우나, 피트니스 사우나 수영장, 정회원은 오십 퍼센트 할인, 우리 가족회원은 삼십 퍼센트 할인. 어. 음, 보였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음, 기본 혜택 있는데, 저희가 노블리안 회원권은요, 이렇게 종합 혜택하고 객실 특화가 있어요. 두 가지로 나뉘는데, 노블리안 회원권 분양하시다 보면은, 아니 분양을 하다 보면은 부대시설 안 사용하시는 분이 있어요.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객실 특화로 하세요. 우리 객실 특화 선택 이 번 객실 특화만 하시면 요렇게 오십 퍼센트 사 년이에요. 우리가 소노펠리체 뭐 주말에 예약을 했는데 육십 평이에요. 뭐 사십만 원 나왔어요. 그러면 이십만 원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일 년 육십 박으로 사 년. 근데 우리가 객실 특화로 이 회원요금 삼십 퍼센트 오 년이면은 뭐 소노펠리체 육 년간 일 년 육십 회로 해서 삼십 퍼센트 오 년 할인받는 거예요. 객실 특화 선택하셨다고 부대시설 할인이 없는 거 아니에요. 방금 앞서 말한 우리가 신규 혜택 종료되면 기본 혜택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음. 객실 특화를 선택하시면 부대시설은 이 기본 혜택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회원카드를 뭐 가지고서 할인해 주세요가 아니고 저희 노블리안 회원 멤버십 카드 자체에 다 스며 들어가 있는 내용이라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객실 할인 같은 경우도 저희가 예약될 때 할인돼서 예약이 돼요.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기명 회원은요, 처음에 등록하시잖아요. 뭐 가족관계 증명서 주시고 사진 주시고, 예, 제가 화상 등록 신청도 직접 하는데 회원 변경 가능해요. 그리고 회원 변경, 음, 회원 변경 관련돼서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그리고 무기명 회원권은 이렇게 정회원 프라임 두 개로 선택되는 거예요. 정회원 두 분은 여기서 기명 회원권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객실 요금도. 우리가 무기명 회원권이지만 정회원은 무기명 요금 적용이 아니에요. 정회원은 기명 회원 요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도 그래서 똑같아요. 우리가 증명사진이나 그 회원 등록하는 가족관계 증명서, 법인은, 법인 같은 경우는 직계가족, 법인 회원권이지만 직계가족 등재가 가능해요. 임직원하고. 그래서 정회원은 그 분들 두 분만 선정하는 거고, 나머지 카드는 플라스틱 카드, 무기명 카드로 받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회원 두 분을 선정한다 하면은, 예를 들면 로얄 회원권이에요. 정회원 두 분 선정하면은 열 개가 무기명 카드가 발급되고요. 얘도 두 개 중에 선택하는 거예요. 무기명에서 프라임 있는데 프라임은 그냥 무기명 요금이에요. 객실 할인 자체도 없고 플라스틱 all 카드로 해서 열두 매, 로얄이면 열두 매가 발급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회원 선정하시면 두 분은 이렇게 정회원, 우리 기명회원권처럼 이렇게 혜택이 동일해요. 보시면 뭐 골프, 소노펠리체, 골프장 이렇게 무료로 가시고, 여기 정회원 혜택도 종료되면 이렇게 기본 혜택처럼 사용하는 거예요. 정회원 보시면 이 할인 보시잖아요. 기본 혜택으로 저희가 기명회원권과 동일하다고 보실 수 있어요. 혜택 할인율도 마찬가지고. 프라임카드 보시면 이 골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무기명, 음, 카드 가져가시면 돼요. 어, 카드 가져가셔도 되고, 저희가 무기명 카드 같은 경우는 바코드로 해서 전송도 되니까, 골프 같은 경우는 바코드 뭐 함께 가시는 동반 분들 카드 모두 챙겨서 가져가셔도 되고요. 대면 골프클럽에서 무기명 카드 바코드로 해서 에스엔에스로 전송해서 할인 받아도 돼요. 그리고 프라임 카드도 이렇게 할인됨, 음, 신규 혜택 종료되면 이렇게 할인이 돼요. 음. 제가 회원권을 하나 찝어서 얘기하는데, 이렇게 실버, 골드, 로얄, 음, 같이 있어서 저한테 뭐 궁금하신 점 여쭤볼 때는, 여쭤보시는 분들은 음, 제가 딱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뭐 안내해드릴 때는 회원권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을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뭐 공유제, 회원제, 그리고 기본적으로 노블리안은 어떤 상품으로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고 말씀드리고, 음, 이건 계약서에 들어가는 신규 혜택이에요. 어, 그런데 이거 신규 혜택 보시잖아요. 여기는 기본 혜택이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기본 혜택은 저희 카탈로그, 소노호텔앤리조트 카탈로그 안에 보시면 이렇게 기본 혜택이 있어요. 그리고 물론 저희 소노호텔앤리조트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으니까, 음, 요, 아우, 책자 찾기 너무 귀찮아요. 그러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그리고 저는 제가 토요일 날 뭐 밤에도 회사 오는 게 뭐냐면 회원분들이 갑작스럽게 연락을 주세요. 이렇게 일 안 하면은 방 못 잡아요. 주말에 쉴 때 연휴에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음, 급하게 연락 주시는 분들 회원권은 예약 안 되면 구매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저 찾아서 <laughs> 오신 분들이 많아서, 그리고 영업사원들이 저희가 이백 명 정도 돼요. 소노호텔앤리조트 레저 컨설턴트. 근데 회원분들 입소문을 너무 많이 내주셔서 제가 그걸 보답을 앞으로 계속 해야, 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 예약 잡으러 주로, 음, 회사에 와요. 음, 회사에 옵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뭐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해서 예약 관리를 지금 제가 노트북 이게 잘 안 나오는데, 네이버 검색하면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찾아도 좀 나올 거예요. 음, 저 전국 넘버 포예요. <laughs> 지금 십 년 이제 들어갔는데, 음, 여성 엘씨 최초 백구자, 지방지사 엘씨 최초 백구자. 지금 백육 구자 계약했어요. 음, 계약이 중요하냐? 계약은 중요치 않아요. 예약이 돼야 돼요, 예약이. 음. 천안 사시는 분 온라인 계약 체결했어요. 가고 싶은 날 주말에 갑자기 가시는 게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부장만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밴드 찾아보시면, 어, 요렇게 회원분들이 남기신 글도 보실 수 있고요. 요즘 골프 예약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밴드에다 이 골프 예약 스케줄을 저희가 지금 일주일께 오픈되거든요. 그래서 뭐 회원분들이 부탁하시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콘도 회원권을 판매해서 전산에서 콘도 예약밖에 못 봐요. 골프는 아예 별개라. 그래서 제가 회사 전산에서 회원분들 예약을 다 요렇게 잡아야 돼요. 어, 이거 다 여름 성수기, 어, 다 예약된 거예요, 제 회원분들. 근데 여름 성수기라고 해서 추첨 접수만 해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아이들은 워터파크 더 가고 싶잖아요. 방학 때도 그러고 뭐 주말 같은 때 쉴 때는. 그래서 회원권 추첨 접수하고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저희가 회원권의 이용 박수는 정해져 있거든요. 이용 박수는 정해져 있는데 이용 오 일 전, 그리고 우리가 뭐 주말 숙박 일수를 별로 사용을 안 했어요. 그러면 그 숙박 일수로 해서 잔여 객실 뜨는 거를 바로 잡을 수가 있는데, 잔여 객실 뜨는 거는 뭐냐면 그냥, 어, 대기 접수권 물량이 따로 있고요. 그 급박하게 취소돼서 잠깐 뜨는 게 있는데 제가 모니터링해서 계속 잡는 거예요. 음. 음, 저희 뭐 제 회원분들 뭐 예약이야 저한테 다 맡기시니까, 어, 많죠? 어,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일까지가 소노호텔앤리조트 이천이십일 년 핫피크예요. 어, 그러면 소노펫도 잡고 삼적이랑 많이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서 회원분들 이렇게 예약은 주셨지만 갑자기 또 가세요. <laughs> 갑자기 또 가셔가지고, 음, 그럴 때는, 음, 제 여행 준비하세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냥 저 방남, 방 잡는 거 좋아해요. <laughs> 취미생활? 네.
저는 여기 소속이에요. 소노호텔앤리조트 소속이에요. 여 대전 충청지사예요. 하지만 여 충청지사라고 해도 저는 서울 경기의 회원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 레저 컨설턴트는 뭐 지사 뭐 지역에 관계없어요. 그냥 소노호텔앤리조트 이렇게 사 번 있잖아요. 사원번호. 레저 컨설턴트 사원번호. 저희가 그러니까 서울 분양영업국, 대전 분양영업국, 광주 분양영업국, 부산 영업국 이렇게 나뉘어서 뭐 광고 인터넷 같은 거 보시면 광고 많이 나오잖아요. 마음에 드시는 레저 컨설턴트하고 계약을 체결해 주시면 돼요. 내가 만나서 레저 컨설턴트하고 미팅까지 했는데 이 사람한테 미안해서 계약해야 되나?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신뢰 가는 사람, 정말 내가 회원권 잘 샀다 후회 안 하실 분, 어, 그렇게, 음, 많이 알아보셔야 돼요. 사람 영업사원도 많이 알아보시고 만나보시고 통화도 해보시고 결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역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음, 본사 소속의 이 사원번호 전 칠이구사삼구가 회사 사원번호예요. 음, 그래서 이 통합 예약 관리 시스템으로 해서 회원분들 예약을 잡습니다. 모니터링 하면서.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 다음 주 그 창원 법인 회사, 창원 법인 회사 골프 예약이 다 잡혔어요. 델피노로. 델피노로 다 잡혔는데 객실이 사, 몇 팀입니까? 사사십육. 음. 열여섯 분이 가요. 그래서 로얄을 작년에는 사 박 사실로 잡았거든요. 근데 골프 스케줄이 음, 변경돼가지고 제가 지금 구관 에이비동 골드하고 스위트를 막 네 개씩 해서 <laughs> 사 박 잡아놔서 그것도 주말에 좀 완료를 해야 돼서 그거 하고, 또 이제 기명회원, 그 세종시에서 계약하신 분 기명회원 등재를 해야 돼서 오늘 회사에서 좀 할 일이 많아요. 음. 너무 좋아요. 아무도 없어요. 음. 아무도 없어요. 조용해서 일에 집중하기도 좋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전 주말에 회사 나오는 거 좋아해요. 보통 토요일 같은 경우는 아침에 새벽에 나오는데 어제 진도솔 비치 부탁하신 회원분 예약을 다 잡아서 뭐 오늘은 뭐 강아지 산책도 시키고 여유롭게 왔어요, 회사. 음, 그 오랜만에 <laughs> 유튜브도 영상도 올리려고. 그 서울에 있는 그, 음, 레저 컨설턴트 언니가 넌 유튜브를 왜 이렇게 허접하게 올리니? <laughs> 네, 그냥 취미생활. 네, 콘도 예약처럼 제가 유튜브, 음, 유튜브는 아니고 그냥 영상이죠. 음, 영상 찍어서 유튜브 올리는 게, 음, 이것도 그냥 취미생활이에요. 저 기억 담는 그냥 한 부분이랄까? 음, 저 혼자서도 잘 놀고, 음, 재밌는 싱글 라이프예요. <laughs> 그러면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요. 혹시 회원권을 구매했는데 영업사원이 그만뒀어요. 아니, 회원권을 어떻게 예약을 잘해야 되나요? 이런 분들도 회원권, 제 회원분 아니시더라도 제가 여러 가지 회원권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전화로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저한테 궁금하신 거는 연락을 주세요. 음. 연락을 주세요. 저 대전 여기 사무소는 여기에요. 둔산 여기 만년동. 음. 만년동 아드벤처 빌딩 오백삼 호. 음. 제가 주말하고 연휴에는 보통 회사에서 방 잡고 있으니까 음. 주말에 상담 주시면 좋아요. 제가 주중 같은 경우는 서울 경기에서 운전하면서 계약하고 회원분들 전화도 받곤 하는데 전화 상담은 굉장히 기다려, 길어져요. 한 삼십 분, 한 시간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저 이런 한가한, 음, 업무 보기 좋은 주말에 회원권 상담 주시면 대환영입니다. 그럼 행복한 주말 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부장이었습니다.